스크린 골프의 아버지로 알려진 김영찬 골프존 유원홀딩스 회장은 1946년 8월 서울 태생으로 홍익대 기계공학과를 졸업했다. 김 회장은 GM코리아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했으며 삼성전자로 이직해 시스템 사업부장으로 50대까지 근무하다 벤처기업인 골프존을 창업해 대성한 자수성가형 CEO로 통한다. 독실한 천주교 신자로 알려진 그는 골프존문화재단 이사장으로 재직하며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굿네이버스 더네이버스 클럽에 이름을 올리는 등 사회공헌 사업에도 앞장서고 있다. 골프존 유딘그룹은 상장사인 골프존 유딘홀딩스가 지주회시로 모든 계열사를 지배하는 구조다. 골프존 유딘홀딩스는 골프존 지분 20.28%, 골프존데카 지분 73.63%, 골프존 유통 지분 97.09%, 골프존 카운티 지분 50%를 보유하고 있는 등 43곳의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다.